안녕하세요, 마일로입니다. 오늘은 원앤원에서 나온 체리의 공부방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해요. 체리와 주리 시리즈가 블라이스랑 의상 호환도 되고 소품도 호환이 된다고 해서 일단 구입해 봤는데요. 그러면 박스 열어보고 실제로 얼마나 블라이스랑 잘 맞는지, 소품과 의상 퀄리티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박스 열어볼게요. 소품 들어있는 게 거의 블라랑 비슷해요. 테이프 많고 막 이렇게 엄청 덕지덕지 되어 있는 게 블라이스랑 거의 비슷합니다. 박스 보관 안 할 거라서 그냥 제품이랑 인형에 손상 안 가게 대충대충 뜯어볼게요.
2,000 years later.
네, 안에 있는 내용물들 다 꺼내봤는데요. 박스에서 내용물 꺼내는 게 블라이스 저리 가라입니다. 생각보다 테이핑도 그렇고 철사도 그렇고 꼼꼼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일단은 소품부터 먼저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런 뷰로 형태의 책상이에요. 이렇게 딱 소품을 안에 넣고 닫으면 정리가 깔끔하게 될 것 같은 그런 뷰로 형태의 책상이고요. 위에 있는 이 부분은 열리진 않아요. 근데 선반이 있고 서랍은 열리네요. 그래도 끝까지 빠지지 않게 딱 이렇게 걸리게 되어 있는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꽃무늬가 있고 전체적으로 밝은 약간 밀크티 같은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많이 노랗지도 않고 많이 어둡지도 않고 막 그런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약간 밤색 계열로 진한 원목 색상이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핑크색이라든지 흰색이 아닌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뜨는 컬러가 아니라서 그냥 적당한 컬러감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의자는 책상하고 그냥 같은 비슷한 느낌의 디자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쿠션은 있는데 그냥 딱딱한 쿠션이라서 이렇게 푹신한 느낌은 아니고요. 그리고 뒷면을 보면 이렇게 약간 몰드에서 빼낸 이런 느낌의 흔적이 있네요.
또 책상 뒷면도 볼까요? 네, 이렇게 많이 비어 있어서 무게는 비교적 가벼운데 그래도 생각보다 퀄리티 나쁘지 않아요. 노트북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렇게 체리라고 적혀 있고요. 앞에 안을 열어보면 체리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노트북이고요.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른 스티커 붙여도 될 것 같고 나름 귀여운 소품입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이 있어요. 이거는 아마 터치펜 같은 것 같은데 뒤에 카메라가 있고 이렇게 원앤원이라 적혀 있고 이런 게 하나 들어있네요. 이것도 나름 귀여운데 잘 모르겠어요. 안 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책 모형이 하나 들어있고요. 가방이 있어요. 가방은 인조가죽으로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이렇게 나비 리본 모양의 참장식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끈은 되게 얇은 리본이라서 견고해 보이진 않고요. 여기 찍찍이가 잠근 부분에 되어 있어서 안쪽에 이렇게 뭐가 하나 또 들어있네요. 인형을 한번 살펴볼게요. 인형은 살색이 약간 핑크색에 가까운 약간 붉은 톤의 살색이에요. 그리고 머리는 생각보다 되게 단단한 편이에요. 코랑 입 부분이 표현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분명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뭔가 있는 둥 마는 둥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게 조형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원앤원 체리가 만약에 이런 얼굴 부분 조형이 조금만 더 좀 잘 되어 있었으면 훨씬 인기가 많았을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코 부분도 약간 불분명하고 입 모양도 약간 거칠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입술하고 입 모양 부분이 뭔가 잘 안 맞아요. 그리고 이게 확인되실지 모르겠는데 볼터치도 한쪽은 여기 위에 있고 한쪽은 여기 밑에 있어요. 약간 짝짝이로 되어 있어요. 눈 부분에 특별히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는 부분은 없고 그냥 만약에 이걸 지워내면 그냥 어떤 위치에도 눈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리페인팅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코 부분이랑 입 부분이 조금 조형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거를 카빙이 가능할지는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시도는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 머리띠가 있고요. 머리숱은 충분히 많아요. 아닌가? <laughs> 머리숱이 별로 없네요. 머리가 굉장히 생각보다 이렇게 좀 비어있는, 그죠? 이게 머리가 크다 보니까 여기를 빽빽하게 이렇게 채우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사실. 이 가격대에서. 블라이스랑 체리랑 이제 바디를 비교해보면 키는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어깨선까지 봤을 때 체리가 조금 더 큰 정도? 진짜 1cm 미만으로 더 큰 정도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길이는 블라이스가 머리가 더 커서 조금 더 큰 정도고요. 그리고 어깨 너비나 다리 길이, 다리 굵기 등은 거의 유사해요. 블라이스 쪽이 조금 더 반짝거리는 바디고 체리 쪽이 좀 더 매트한 바디이고요. 몸에 있는 이런 사출된 이 선들을 보면 아무래도 블라이스 쪽이 조금 더 잘 매끈한 퀄리티인 것 같고요. 두 인형의 차이점은 블라이스 쪽이 허리가 조금 더 가는 것 같고요. 체리 쪽이 허리가 아주 약간 더 두꺼운 느낌이 있어요. 가까이서 볼까요? 그러니까 두 인형이 진짜 거의 흡사해요. 거의 흡사한데 이제 허리 부분에 이 부분이 블라이스가 조금 더 가늘고 체리가 조금 더 두껍고요. 팔 형태도 거의 똑같죠. 다리랑 팔이 거의 똑같아서 의상이 진짜 호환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이점은 블라이스는 허리가 이렇게 절개가 한 번 더 있어서 이 부분에서 이제 허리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잖아요. 옆으로. 근데 체리는 이 부분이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 정도 차이밖에 없어요. 의상은 거의 100% 호환이 될 것 같습니다. 발 크기를 보면요. 발 형태라든지 크기가 거의 유사한 편입니다. 아마 신발까지도 호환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블라이스한테 체리 의상 한번 입혀볼게요.
2,000 years later.
네, 이렇게 갈아입혔는데요. 의상은 진짜 엄청 사이즈가 잘 맞습니다. 구두도 약간 헐겁긴 한데요. 그러니까 원래 좀 헐거운가 봐요. 발 사이즈가 같은데도 약간 헐거운 걸 보니까. 그리고 이 양말도 잘 맞고 재킷이라든지 모든 게 잘 맞네요. 특히나 이게 루미디미트리아가 약간 순딩한 느낌이라 그런지 이 교복도 잘 어울리네요. 아쉽게도 귀걸이는 안 맞았어요. 귀걸이 구멍이 거의 비슷해가지고 귀에 있는 구멍이 거의 비슷해서 맞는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이 귀걸이는 안 맞았고요. 헤어밴드도 이 뒤에 있는 고무줄만 조금만 큰 걸로 바꿔주면, 조금만 길이 늘려주면 맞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수선을 해서 제 머리에 한번 씌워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나머지 가구들도 스케일이 잘 맞는 것 같은데요. 블라이스가 이제 이렇게 무릎에 굽히고 앉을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의자에 앉는다고 했을 때 크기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체리의 공부방 리뷰로 시작해서 블라이스의 의상 리뷰로 끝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어요? 의상 호환이 100% 가능할지는 몰랐는데 이 점은 굉장히 재밌었고 신기했고, 앞으로도 원앤원에서 체리나 주리 시리즈 나올 때마다 눈여겨볼 것 같아요. 괜찮은 의상이라든지 소품 나오면 구입해서 또 블라이스 소품과 의상으로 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차가 거의 10배 가까이 남에도 이 정도 근사한 구성을 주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좋았고요. 다른 분들에게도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